어제 정부가 엘에이치 투기 의혹 일 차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당초 드러난 십삼 명과 추가 확인된 칠 명을 특별수사본부로 이첩하기로 했습니다. 아, 이제 공직 투기와 비리 척결을 위한 첫걸음을 뗐을 뿐입니다. 어제는 당사자, 아, 조사를 한 것이고요. 지금 이 차 조사는, 아, 가족들까지 조사를 하게 됩니다. 병행해서 특수본 수사를 통해서, 어, 차명 투기까지 다, 아, 아, 조사를 해서, 어, 밝혀지는 대로 공개할 것이고 또 관련 법령에 따라서 최대한의 처벌을 할 것입니다. 지켜봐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삼 기 신도시 전 지역을 대상으로 하는 특수본 수사는 가족을 포함한 차명 거래까지 다 밝혀낼 것입니다. 민주당과 정부는 불법 투기 행위자를 공직에서 퇴출하고 법과 제도를 통해 투기 이익을 빠짐없이 환수하겠습니다. 주택정책 집행기관의 내부 정보를 이용한 사익 편취와 기획부동산 등 이른바 부동산 투기 세력을 부동산 적폐로 규정하고 발본색원하겠습니다. 저는 국회의원 부동산 전수조사를 국회의장님과 국민의힘에 제안했습니다. 김종인 국민의힘 비대위원장께서 소용 의사를 밝혔고 국회의장님도 공감을 표시했습니다. 국회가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국민께 보여드려야 합니다. 지체하지 말고 바로 행동에 옮겨야 합니다. 우선 전수조사의 출발이 될 소속 의원들의 정보 제공 동의서부터 여야가 함께 신속히 제출했으면 좋겠습니다. 조사 결과 부정한 사례가 드러난다면 국회 윤리에 제소하는 것도 약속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국민의힘도 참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적 관심사가 큰 만큼 신속히 진행될 수 있도록 국민의힘과 즉시 협의하겠습니다. 한 가지 유감스러운 점은 국민의힘에서 엘에이치 투기 의혹을 권력형 게이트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야당은 무슨 사건만 일어나면 습관적으로 권력형 게이트를 갖다 붙이는데 정말 고질적입니다. 권력형 게이트란 고위공직자가 법 이상의 권한을 남용해서 이권에 개입하는 것입니다. 엘에이치 투기 사건은 내부 정보를 이용 악용한 투기 행위입니다.
선거 전략이긴 하겠으나 국민의 분노와 허탈감을 정쟁 수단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민주당은 추호도 공직자의 투기를 덮거나 감쌀 의도가 없습니다. 철저하게 조사하고 수사해서 투기자들을 처벌하고 투기 이익을 환수하겠다, 반드시 환수하겠다 하는 말씀을 다시 드립니다. 그리고 주택정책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근본적인 제도개혁을 추진할 것입니다. 국민의힘에 당부합니다. 선거용 정쟁은 중단하고 국회의원 부동산 전수조사와 투기 방지 입법에 적극 나서주시기를 바랍니다. 사칠 재보궐선거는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고 코로나 이후에 새로운 시대를 선도할 지방정부의 책임자를 뽑는 선거입니다. 대한민국의 첫 번째, 두 번째 도시를 책임질 시장의 역할은 대단히 막중합니다. 서울 부산시장은 정쟁에만 골몰하고 정량만 앞세우는 정치꾼을 위한 자리가 아닙니다. 특히 이번에 선출하는 시장은 임기가 일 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중앙정부와 유기적으로 협력하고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실력 있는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일 년짜리 임기라고 민생은 팽개치고 정쟁만 하려는 정치시장을 뽑아서는 안 됩니다. 야당 시장이 선출된다면 내년 대선을 앞두고 소모적인 정쟁만 계속할 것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민주당은 박영선, 김영춘 후보와 함께 서울 시민, 부산 시민의 삶에 무한 책임을 지겠습니다. 박영선 후보는 대한민국 수도 서울의 미래 비전과 추진 역량을 모두 갖춘 최상의 후보입니다. 김영춘 후보는 부산 경제에 새로운 봄을 불러오고 동남권 메가시티를 실현할 최적의 후보입니다. 역량과 전문성, 정치력과 행정 경험을 두루 갖춘 박영선, 김영춘 후보가 서울과 부산에 꼭 필요한 일꾼입니다. 이번 재보궐선거는 대한민국의 미래에 투자하는 선거입니다. 대한민국을 이명박 정부 시절로 되돌릴지 미래로 나아갈지 결정하는 선거입니다. 박영선, 김영춘 후보와 함께 더불어민주당이 만들어갈 새로운 대한민국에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호소드립니다. 이명박 정부 시절 정무수석과 홍보기획관으로 근무한 박형준 후보에게 불법 사찰과 정치공작 의혹이 끊이지 않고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명박 청와대 홍보기획관 요청이 명시된 국정원의 사대강 사찰 문건이 언론에 공개됐습니다. 문건의 내용도 사대강 사업을 반대하는 시민단체 인사를 사찰하고 탄압하는 정치공작 방안을 세우는 등 대단히 심각하고 충격적입니다. 지난달 정무수석 당시 사찰 보고서를 보고받은 정황이 드러난 데 이어서 또다시 제기된 의혹이고 물증도 명확합니다. 그러나 박형준 후보는 여전히 백 번 물어도 불법 사찰 지시한 적 없다며 부정하고 있습니다.
박형준 후보는 불법 사찰 의혹에 대해서 진실을 고백해야 합니다. 사실이라면 국민 앞에 섰고 대죄해야 합니다. 박형준 후보가 모르쇠로 일관한다고 불법 사찰 의혹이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이명박 국정원이 저지른 불법 정치 사찰은 민주주의를 유린하는 반헌법적 범죄입니다. 계속 불법 사찰 의혹을 잡아뗀다면 겉과 속이 다른 후보이고 거짓말쟁이 후보임을 본인이 자인하는 것입니다. 불법 사찰 의혹을 받는 후보가 부산시장에 도전하는 자체가 부마 민주화 항쟁의 역사와 세 분의 민주화 대통령을 배출한 부산의 치욕이고 시민의 짐이 되는 행동입니다. 박형준 후보는 불법 사찰 의혹에 대해 부산 시민과 국민 앞에 사죄하는 등 책임지는 자세를 보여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선출직 공직자로 출마한 후보자의 자세라는 점을 분명히 지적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